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아군입니다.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아파트는 한국투자부동산신탁이 시행하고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하는 아파트 단지로 울산광역시 남구 신정동 육백삼십팔 다시 일 번지 일원, 대지면적 약 이천육백육십여 평으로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사십육 층의 초고층 아파트입니다. 네 개 동 총 오백육십육 세대로 구성되며 주차는 칠백구십삼 대로 세대당 일 점 사 대로 넉넉한 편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울산 아파트 소식을 올려보는데요. 계약 조건이 좋아서 소개해봅니다. 기본적인 계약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세대 한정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계약금 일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세대 한정으로 이 차 계약금은 은행 무이자 대출 및 계약금 안심 환불 보장제도가 제공됩니다. 입주 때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시면 되는데요. 실제 고객님이 들어가는 자금이 전혀 부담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테고요. 발코니 및 추가 선택 품목, 계약금 삼백만 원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게다가 딱 정해진 금액을 말씀은 못 드리지만 계약자분의 마음을 훈훈하게 해드릴 계약 축하금을 지급해 드립니다. 온라인상이라 말씀드리기 그러니 유선으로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단 이 조건도 세대 한정이라는 것 기억하시고 빠르게 상담받아 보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경기가 호황일 때는 잡고 싶어도 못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자든 실거주하실 분이든 불안해들 하시죠. 일 군 아파트 분양계약 조건이 좋을 때는 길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게다가 이천이십팔 년 사월 입주 시기까지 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는데요. 또 하나 눈여겨볼 만한 것이 등기 전에 전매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선착순으로 계약이 진행되기 때문에 자금 부담 없이 로얄층을 선점하시고 차후에 전매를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아파트를 살펴보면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아파트는 주변 인프라도 잘 되어 있지만 중소벤처기업부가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선정한 신정시장이 바로 옆에 위치해 있으며 롯데마트와 뉴코아 아울렛, 현대백화점 등의 대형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습니다. 자녀 교육도 수월해 단지 내 국공립어린이 집이 들어서며 종로엠스쿨 입점이 확약되어 있습니다. 종로엠스쿨에서는 스카이, 의대 입시반을 운영 예정이라고 하며 입주민을 우선 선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입주민 대상 이 년간 수강료의 삼십 퍼센트 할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안전한 자녀의 통학길을 위한 단지 내 통학 셔틀버스 운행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셔틀버스 한 대 무상 제공으로 통학 셔틀버스 운행 시스템 구축해 중심 상권지와 초등학교 통학 및 학원가를 순환 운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변을 보면 단지 근처 상업지역 일대를 일 군 브랜드 아파트 중심으로 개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열여섯 개 단지 총 사천사백삼십구 세대가 준공 완료 시 봉월로 중심의 스카이라인이 형성되며 신주거 타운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부근 전체적으로 신축 주거 단지의 미래 가치가 충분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아파트 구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아파트는 전체 팔십사 타입으로 A, B, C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트렌디한 A타입과 와이드 다이닝 공간을 갖춘 B타입, 삼면 개방의 조망권을 강화한 C타입으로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셔서 자세하게 차이점을 확인하시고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당 아파트는 천장고가 우물천장 이 점 오 미터로 탁 트인 실내를 설계하여 개방감을 극대화하였고 전세대 세대 창고를 제공하고 있어 세대 내 각종 짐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는 영상보다 꼭 실물 관람하셔서 실제 공간의 느낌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게다가 경남권 최초로 건축물 일 등급 예비 인증을 받은 아파트이며 울산 최초 에스엘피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파트로 입주민 전용 앱을 통해 제공되는 차별화된 프리미엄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해 커뮤니티 시설 예약, 댁내 서비스 신청, 이사 예약과 방문자 사전 등록, 결제 시스템 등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는 입주민들을 위한 휴게시설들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작은 도서관과 골프 연습장, 반려동물을 키우는 입주민을 배려한 펫놀이터와 입주민들이 언제든지 편히 쉴 수 있는 휴게쉼터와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 놀이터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울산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은 오른쪽 위 대표번호 일팔삼삼 팔사이팔 번으로 전화주시면 호실 관리팀장님이 자세한 상담과 안내 도와드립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전국의 부동산 분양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